첫 번째, 설치 방법. 다운로드. 에이텐 홈페이지 검색창에 유씨 구공이공 또는 유씨 구공사공을 검색하여 해당 제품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지원 및 다운로드 탭에서 에이텐 Stream to USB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합니다. 실행 및 설치. 다운로드한 파일을 실행 후 설치를 시작합니다. 설정 확인. 설치 완료 시 가상 유에스비 케이블인 브이비 케이블이 함께 설치되며 사운드 장치 패널에서 기본 장치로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용하던 오디오 장치로 복구를 원하실 경우에는 기존의 오디오 장치를 기본 장치로 설정해야 합니다. 설치 완료. 피씨를 재부팅하면 에이텐 Stream to USB Capture 소프트웨어 설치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연결 방법. 기기 연결. 그림과 같이 유씨 구공이공 또는 유씨 구공사공과 랩탑 또는 피씨를 연결합니다. 장치 추가. 에이텐 Stream to USB Capture 소프트웨어 실행 후 좌측 상단 새 스트림을 클릭합니다. 검색된 유씨 구공이공 또는 유씨 구공사공을 선택 후 우측 상단 다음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입력란에 패스워드를 입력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장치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결하려는 피씨와 유씨 구공이공, 유씨 구공사공이 동일한 네트워크망에 연결되어 있지 않을 경우 위와 같이 장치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장치를 추가한 후 기기 명칭 옆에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여 연결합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기기 명칭 옆 화살표 버튼이 사각형 버튼으로 바뀝니다. 소프트웨어와 유씨 구공이공 또는 유씨 구공사공 연결 시 장치는 Go Live 상태가 되며 연결된 피씨에서 비디오 캡처가 가능합니다. 실행하기. 연결 완료 후 OBS 또는 화상회의 프로그램 상에서 에이텐 Stream to USB Video Device 선택 시 피씨에서 정상적으로 캡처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기능 설명. 미리 보기. 메인 화면의 기능 탭에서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미리 보기로 캡처되는 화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당 기능은 소프트웨어와 유씨 구공이공 또는 유씨 구공사공 연결 후 활성화됩니다. 장치 설정. 스트림 기능을 중지한 후에 기능 탭에 스트림 장치 설정에서 현재 연결된 장치 정보 확인 및 명칭 변경이 가능합니다.
설정하기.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 버튼 클릭 시 소프트웨어 관련 설정 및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애플리케이션 자동 시작, 윈도우 실행 시 자동 실행 여부 활성 비활성 설정이 가능합니다. 스트림 경고 메시지 중지 전환, 스트림 중지 또는 전환 시 안내문구 팝업창 활성 비활성이 가능합니다. 스트림 비디오 mirror, 스트림 비디오 mirror 기능은 비디오 캡처 시 소스 화면 좌우 반전이 가능합니다. 안내사항. 아이패드, 안드로이드 패드의 UC 구공이공 또는 UC 구공사공 연결 시 스트림 키가 동기화되지 않는 경우 UC 구공이공 또는 UC 구공사공 앱 종료 후 재실행합니다. 앱 재실행 시 위와 같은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팝업창에 장치를 연결하고 패드의 프로젝트 덮어쓰기를 선택하여 연결합니다. UC 구공이공 또는 UC 구공사공 앱상의 서버 일에 고정적으로 에이텐 Stream to USB Capture 소프트웨어 가상 스트림 키가 동기화됩니다. 에이텐 Stream to USB Capture 버전 일 점 영 점 영칠일 이상부터 서버 일 에이텐 Stream to USB Capture, 서버 이 라이브 스트리밍 동시 사용이 가능합니다.